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우입니다. 아이고 어지러워. 아, 자 오늘은 뭐야 뭐, 야, 야 콘텐츠 이름 좀 정해봐. 내가 아까 설명한 거.
광채를 사도.
광물캐서 점수 얻어 건축 컨텐츠.
그래, 광물캐서 점수 얻어 광, 건축 콘텐츠 <laughs> 뭐가 이렇게 길어! 를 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 바로 야생 시작할 거예요.
야, 나무랑 그런 것도 캐도 되나? 나무
나무가 왜 필요해? 다곡 줬는데 내가.
배고프고 그러고 그런 횃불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잖아. 나무 당연히 필요하잖아. 그런 거 다 줄 거야?
뭐?
횃불이랑 그런 거.
횃불? 횃불이 왜 필요하지?
어둡잖아.
어두운 거? 오케이. 그럼 야, 다 잠깐 다 스톱, 다 스톱, 다 스톱. 움직이지 마라. 내가 육십사 개씩 다 줄 거야. 다 스톱해.
뭘 또
육십사 개?
어.
고작?
어. 토치라고 치면 나오나? 응, 맞네.
토치야, 토치. 횃불이 영어로 토치.
여기.
어우!
아우, 왜 이렇게 많아? 다시 이제 시작한다.
어, 시작.
그러면 먹을 거는?
먹을 거? 알아서 뭐.
오케이, 철.
먹을 거는 니네 배고파지면 할게. 아, 나 왜 광물이 안 보여?
나 지금 나 철도 구해고 있어.
야, 너네 동굴 캤냐? 동굴 발견했냐?
아니, 나 일자로.
나도 일자굴 간다.
나도 일자굴인데. 왜 아무, 왜 광물이 아무것도 안 보이냐?
자, 자,
나 횃불을 안 밝혀서 안 보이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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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횃불 안 밝.
야, 좌표 보여주면 안 되냐, 좌표?
좌표? 오케이. 오! 동굴! 오케이, 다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좌표 보여줄게.
알겠어, 철만 박을게.
근데 이거 제한 시간 동안이잖아.
어. 제한 시간 내가 알아서 체크할 테니까. 시작!
오케이, 철이랑.
오, 야, 광 넓다.
뭐 하는 건데?
근데 좀비도 넓다. 어? 야생 건축.
뭐 하는 거야? 근데 왜 다이아 곡괭이가 있어?
오, creeper도 있다.
다이아 곡괭이는 건축해서 아니 그
아싸, 철. 아, 설명할게요.
철 이제 캐고 있어요. 아, 잠시만, 용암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건. 이 자식은 뭐야.
아, 용암 뭐야!
횃불로 지져주지, 이 자식. 지져주지.
아, 나 다시 일자굴 파야겠군.
다시 일자로 가야겠다.
아싸, 감자 얻었다.
감자는 뭐 상관없잖아, 광물이.
어, 아니, 배고픔.
무슨 일인데?
배고픔 따로 안 구해도 되잖아.
아니, 무, 뭐 하는 건데?
배고프면 준다며.
어? 아싸, 금!
뭐 하는 건데? 아, 근데 광,
어?
야, 철 같은 거 그런 거 다 구워야 돼?
야생해가지고 점수 얻은 다음에 건축하는 거야.
뭐 광석이 점수야?
어. 어. 이거, 그래, 안 굽는 걸로 할래? 구운 걸로 할래?
안 구운 거.
그래, 안 굽는 걸로 하자.
굽는데 또 시간 걸리잖아.
어, 나, 나, 나 스타킹 좌표 보인다. 아니, 스타킹 이름이 보여.
오, 스타다.
어,
뭐야?
우리 다 같은 굴인데?
철이다.
많지 않아. 오케이, 금, 금, 금.
너네 불이야?
어?
같은 구림 우리 다.
나 불 아닌데.
아, 석탄. 아, 괜찮아. 저건 안 캐도 돼.
나 일자야.
아, 참고로 지금 내가 룰 설명할게. 자, 석탄 일 점, 철 이 점, 금, 청광석, redstone 삼 점, 다이아, 아니, 다이아 사 점, 그리고 에메랄드 오 점.
깃털에 그거 에메랄드가 가장 많네.
내가 점수라고 했는데 사실상 점수라고 하기보다는 코인이야. 아, 이것도 에메랄드 왕자 하우에 또,
그럼 사야 돼?
어?
그 점수로?
내가, 내가 쇼핑 기회를 줄 거야, 좀 이따가.
아, 뭐야 이거. 아이씨, 왜
어,
그래서
여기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블럭을 하고.
다시 일자로 파야 되나?
오, redstone! 웬 떡?
벌써 그렇게까지. 아,
야, 이건 내 거다. 우리 양심적으로 이건 내 거다.
어?
여기 있는 redstone은 내 거다, 양심적으로.
어, 여기 근데 내가 찾았는데요?
예? 제가 먼저 있었습니다, 거참.
아, 그렇죠. 안 돼, 잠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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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우씨!
어. 아, 아, shift 쓰고 있었구나.
하우가 죽였어.
내가 죽인 거 아니다.
나는 그냥 철이나 열심히 캘래.
나는
아! 이거 낙댐으로 사망! 어.
값비싼 거나 좀 캐봐야겠다. 아, 참고로 제가 여섯 자 지금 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스폰 포인트 알아서 하시면서 하세요.
값비싼 거라. 에?
야, 뭐야, 왜 스폰 포인트 지금 줘?
아, 안 주려고 하다가 그냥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니, 네가 죽을까봐 주는 거잖아. 주지 마.
알았어. 안 할 거면 말고.
뭐야, 이거.
멤버, 멤버.
너 있으면 안 된다.
응? 뭐지? 여기 이 좀비 spawner에?
좀비 spawner에 광물 있을 확률이 있는데 뭘 캤냐?
나? 아니, 좀비 spawner가 있어서 거기 그냥 털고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 광- 상자에 뭐 있었냐고.
혼자 지금 터는 중. Redstone.
Redstone 삼 점짜리.
Redstone 근데 낙게임은 redstone 일 점 해야지.
아, 아, 어, 아야. 어.
많이 나오는데.
맞아. 청금석이랑 그런 거 다 일점해야지.
오케이, 이 점.
이 점이면 redstone이.
그래도 석탄보다는 흔하기에 이 점으로 합니다. 오, 좋은데, 여기.
Redstone이 가장 개꿀 아님?
Redstone 빨, 빨아보셈.
청금석이 꿀이잖아.
그런 거 캐봐, 그럼.
청금석 redstone이 개꿀이죠?
야, 지금 총 합쳐서 몇 점 정도 되는 거 같아?
누구, 나?
너는
아니, 그딴 거 안 쓸래, 나. 광물 캐는데 열중할래.
나도 백 점.
백 점?
좀 점 나오지.
그지?
뭔 소리야? 나 백 점도 안 나와.
진짜.
응?
네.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가야겠다. 있을 것 같은데 없어서 그냥 간다. 이거
아이, 아파.
어디 캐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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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스타가 왜 보이지? 스타가 좀비한테 공격받는 게 보이는데?
어, 나도.
뒤질 뻔했어.
스타야, 안녕?
아니요.
뭐야? 아, 좀비.
야, 우리 양심적으로 우리의 광물은 서로 손대지 않기로 하자.
오케이. 아이씨. 이 위에, 여기 위에 있는 철, 제광물입니다.
나 근데 중요한 건 킹이 어디인지 안 보여.
뭐야? 어, 개꿀!
왜?
좀비한테도 철! 개꿀!
개, 철 괴?
철 괴야? 철 괴.
그래? 괴도 광석도 둘 다 인정합니다.
개꿀!
스타야, 너 저기 위로 올라갔네?
아, 잠만, 잠만, 잠만! 깃털을 배워보았는가?
그럼 나는 여기, 여기로 올라갈게.
나 그거 몇 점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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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이 있는데. 하! 칸트롤, 깐트롤!
아니,
응, 빠진 건 아닌데 굉장히 짜증나서.
어, 뭐야. 철 누가 캐고 안 먹었어.
됐다. 내가, 내가 그랬나? 갑자기 의문. 이렇게 해야지.
어, 잠만. 누가 나 좀
자,
야, redstone 몇 점이지?
살려줘.
삼, 어, 이 점.
야, 이거 좀 진짜 많이 나왔네.
자, 십, 십 초 남았습니다.
벌써?
음.
어? 왜 이리 짧아?
왜 이렇게 짧냐니? 오 분이나 줬는데.
오, 깨지. 좀 줘라.
몇 분? 몇 분?
어,
오케이, 삼 분 더 드립니다. 삼 분 더 드려요.
지금이 이십삼, 이십 몇 분이니까
아니, 내가 지금 레코더로 지금 다 체크하고 있어.
십, 삼십 분까지만 합시다.
다이아 캐신 분 없죠?
다이아는 아직
오, 거미.
벌써 다 읽힌 사람이 있어?
아니, 없다고.
어디 보자.
다이아, 다이아, 아, 난 근데 다이아 봤어. 다이아 곡괭이를 봤어. 거미, 거미가 왜 갑자기 공격을 하는겨? 아유, 깜짝이야, 어디 갔어?
뭐야?
뭐, 벌써 밖이 밤이란 거요?
어, 밤이야.
한 번도 안 죽은 일 인. 벌써 밤이 바뀌란, 밖이 밤이란겨?
응. 철이 어, 아직도 방이 밖에 아니라는 게?
그려? 마크가 그렇게 하루가 빨리 이겨?
안겨.
아이고, 이거 손주들 먹여 살리려는데, 아이고, 갑자기 상황극.
갑작. 내가
석, 석탄이, 석탄으로 은근 꿀빨 수도 있겠는데? 근데 석탄이 일 점이라.
철로 은근 꿀 수도 있겠는데?
꿀 빨려면
어, 그런 거 있어. 되게 막 열, 막 무더기를 쏟아지는 그런 거 있긴 있어. 야, 여긴 자갈숲이네.
어, 잠깐만.
아, 막혔잖아!
나 여기 석탄 꿀장소 가?
아, 짜증나. 오, 청금석! 처음 봤어.
잠깐만, 나 여기 석탄 일단.
야, 잠깐만, 청금석 꿀인데? 무더기로 있는데? 잠깐만, 이거.
어? 지금 누가 캐고 안 먹었어.
여기 석탄 개꿀띠?
야, 스타, 스타, 스타 저거는 운빨로 지금 다 광물을.
어, 금이다.
광물은 원래 운이야.
아니, 누가 캐고 안 먹은 거를. 냠냠 첩첩 첩.
그렇긴 하지.
어디로 가야 되냐? 좀 더 밑으로 가볼까?
아, 뭐야. 야, 나 배고프다, 이제.
난 많이 죽어서 배가 안 고픈데.
밥 줘, 밥.
아, 스켈레톤.
배가 일도 안 고픈데?
알았어. 일단은 지금 스켈레톤이 있으니까 가자 좀 치자.
아우, 여기 아무도 철 안 캤네. 철 뭐.
야, 다 스톱! 고기 드립니다. 다 스톱. 너 광물 캐는 소리 스톱! 스톱!
아, 지금 이거 철 근데 몇 점이랬지?
이 점. 치킨 드립니다.
치킨이야?
치킨 맛있어. 좋냐?
시작.
백 개 먹니? Oh my god! 오.
휴, 탈출.
오, 잠깐만, 나 지금 스타가 보이고?
난 아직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프진 않으니까.
나도.
이,
열심히 안 죽으면 좋나?
모르겠어. 나는 죽은 적도 없는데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프지가 않아. 네 칸밖에 안 달았어.
하나도 없어.
여기 석탄이 많네.
철 한 세트 넘었다!
뭐라고?
철만 한 세트 넘었다!
철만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래야게. 아, 괜찮아.
어, 다이아!
괜찮아. 야, 야, 근데 다이아가
인도.
오!
효율이 안 좋을 수도 있어. 철 두 개 값이 다이아 하나 값이야.
응?
맞아, 차라리 철 마, 철 많이 캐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철 두 개 값이 다이아 하나 값이야. 차라리 철을 캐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다이아 다섯 개.
긍정적으로.
아, 레드!
하! 다섯 개래! 잠깐만. 아니, 아니 괜찮아. 그것보다 금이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
오!
뭐니?
어이. 여기 굴 좀 더 파봐야겠다, 밑으로.
청금석 육십일 개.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이, 아.
뭐야?
죽었어. 드디어 처음으로.
오, 주스.
아니, 저 자식 뭐야?
금이다.
아니, 이거, 아니, 이건 뭐야! 야, 여기 이렇게 높은 일자굴을 왜 펴놓는데!
아, 돌이
아이, 빠져보자. 아, 빠지기도 전에 거미한테 죽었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미쳤다. 야, 여기.
아, 거미! 거미! 거미 개짜증나!
거미 그냥, 그냥 맨손으로 때려잡아.
어, 뭐야, 여기 누가 돌,
아, 잠만, 뭐야? 아, 갑자기 뭔데?
여기 일자굴 타고 내려가자.
돌 위잖아.
젠장!
어, 다이아다.
센터.
아, 그래?
아니, 누가 돌로 길 이어놨잖아.
아, 그쪽 내 거야.
아, 나 그거 끝까지 안 갔어. 너 그대로 쭉 갔지?
자, time over.
나 용할 뻔. 들어갈, 돌아갈게.
아, 잠만, 나 지금.
돌아왔어.
우리 둘이 갇혔거든? 둘 다 킬 좀 해줄게. 스타야, 미안해.
아야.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아침으로 바꾸고.
나
아, 나 백 점도 안 될 것 같은데?
백 점 나도 안 돼.
백 점이 왜 안 되지?
자, 그러면은.
야, 님들아, 이것 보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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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그러면은 다 점수 합산해주세요. 제가 지금 다 써줄 테니까. 점수 합산.
일단 오십 점은 넘고.
점수, 점수 채팅창에다가 써주세요.
잠시만, 야, 이거. 나 계산하는데 이거 꽤 걸릴 것 같아.
금이 몇 점이야?
아, 알아서 와서.
금 몇 점?
삼 점. 어... 이십육, 사십팔.
잘 가!
자, 자, 점수 합산 끝. 자, 그러니까 저 스타 육백삼십삼 점.
아, 육백사십일.
하우, 하우 이백육십팔 점.
왜 내 거야?
괜찮아. 그리고 너 몇 점?
나 백삼십오 점.
칠. 킹 백삼십오 점으로.
아, 그만해봐. 하지 마봐.
아, 꺼져, 새끼야.
아, 어, 그래, 진짜, 진짜 이제 그만해봐.
아,
아, 꺼져, 새끼야.
아, 그만해봐. 아, 진짜 그만해보라고! 야!
그만해.
진짜 그만해.
가자!
나는야 둥둥이 골목 대장이라네.
야, 넌 또 왜 치냐?
아! 왜?
뭐야? 후!
Who are you?
아, 왜 때리는데?
I'm your father.
물 닦고! 아! 네, 잠만.
야, 야, 저기 지금 스타가 있거든.
어.
야, 야, 치트 쓰지 맙시다.
어. 떨어뜨렸구나.
야, 나 진짜 떨어뜨리지 마봐. 아! 진짜 떨어뜨리지 마봐. 진짜, 나 진, 진심 떨어뜨리지 마봐. 진짜 떨어뜨리지 마봐.
나도 치지 마라.
아니, 떨어뜨리지 말라고, 새끼야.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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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킹은 왜 떨어져?
나 일부러 떨어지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만. 살해당했는데요?
저기요, 니마!
아, 이제- 오케이, 이제 그만.
하지 말라고.
잠깐만, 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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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락 같은 소리. 뭐, 여튼간에. 자, 야, 아, 야, 다들 지금 킹, 스타 있는 데로 가봐. 파고 내려가게. 자, 도착을 했고요. 자, 이제 건축을 할 건데, 자,
니마, 못 치워.
자, 설명을 할게요.
네.
자, 저희가 지을 거는 박물관이고, 제가 아까 점수를, 코인을 얻으라고 했잖아요.
아휴, 육백사십일 코인.
그래서 코인을 얻으라고 했는데, 자, 이제 쇼핑 시간을 드릴 거예요. 자,
네.
각자 저한테, 아, 일단 스타부터 돈이 많으니까 스타 필요한 블럭 나한테 얘기해봐.
왜 그건?
그거에 값어치를 매겨가지고 네 코인에서 깎아내리면서 할 거야.
아니, 뭐가 인지 모르겠.
뭐 하는 거야? 야!
어?
아니, 건축 주제를 알려줘야.
얘기했잖아, 박물관이라고.
박물관.
박물관이라고. 자, 그러면은,
아니, 뭐가 얼마인지 그런 거 다 알려주면 안 되냐? 얘 가격 이상하게 매길 수도 있잖아.
음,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마크에 블럭이 너무 많아서. 내 속엔 내가 너무 너무.
그런가?
아, 근데 미스터리 서클 그만 만들라고! 예. 자, 여, 여러분, 지금 이것은 스타 외계인의 흔적입니다. 내 속엔.
그 뒤에 킹 외계인이 경험치를 뿌리며 갑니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쓸 블럭들 얘기해봐. 값어치 매겨드립니다.
아니, 근데 백 갖고 뭐 하라는 거야?
아, 알았어. 쓸 블럭 없어?
나?
응.
모르겠는데.
아니, 난 쓰고 싶은 블럭이 하나 있긴 한데, 뼈 블럭
뭐? 뼈 블럭?
이랑 석영.
공룡 박물관이냐?
뼈랑 석영.
자, 뼈 블럭이랑 석영?
뼈랑 석영. 어.
자, 체크하겠습니다. 자, 석영 블럭. 석영 블럭. 여기, 여기, 자, 킹 일로 와.
왜요?
팔아야지.
예, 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석영 블럭은, 자, 석영 블럭 오 골드.
오 골드?
어, 육십, 육십사 세트에 오 골드.
한 개당?
응?
싸잖아, 너무.
음, 근데 이렇게 싸게 주는 이유가 있어. 다음 뼈블럭. 또 오 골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지금 아니야, 다 싸, 다 하게 해줄 거야, 그건 다.
너 일부러 얘만 싸게 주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경험치 이거 다 뭐야!
그러면 내가 뿌리고 다닌 거야.
나 레벨 먹으려고.
나 이제 백이십오 골드 남았어.
어, 스타는 필요한 거 없어?
나도 그럼 공룡 박물관 할래.
어?
나도 공룡 박물관.
어, 근데 내가 공룡박물관 하는 건 어떻게
뼈? 뼈블럭 달라고?
어.
자, 뼈블럭 오 골드.
스타님, 제가 공룡박물관 하는 어떻게
어.
일단 뿌립니다.
하셨어요?
아니야. 어딨어, 너?
여기.
제가 공룡박물관 하는 건 어떻게 하셨어요?
야.
자, 다, 그거만 필요하면 돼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니요.
아, 아, 그 일단은 그걸로 건축하고, 각자 그걸로 건축하고, 필요한 블럭은 저한테 다 얘기하세요.
저 벽돌이요.
벽돌이요? 벽돌은 삼 골드.
한 골드 주세요.
계단, 근데 개당 오 골드면 백 가지고 할 것도 없어.
나 벽돌이랑 그리고 표지판.
자, 표지판은,
Me too! 나 표지판 한 개만.
표지판 사 골드.
하나당?
아니, 육십사 세트장 사 골드.
오케이, 나도 줘.
여기다 다 지금 다 뿌리고 있어요.
어?
벽돌에 표지판.
저 표지판 주세요.
육십사 개가 사 골드?
사 골.
그럼 너 육십사 개면 여러 개 줘야 돼. 네 개 줘야 돼, 네 세트.
근데 필요 없을 것 같아. 열여섯 개만 있어도 되잖아. 어차피 너네 하나씩만 필요한 거.
어. 빨리 줘.
자, 뿌립니다. Here. 니네 골드 다 기억하고 있어.
I believe I can fly. 나 쓰고 있어.
차감해서 골드 다 기억하고 있어. 나는 역시 나는 과학을 좋아하니까 과학박물관을 만들겠어.
어, 그래.
음, 네. 철골, 철블럭,
사, 삼.
철블럭 오 골드 해서 철블럭으로 일단 기초를 잡자.
아, 근데 나 건축 짱 못하는데.
야, 나 벽돌 계단까지.
자, 이백육십팔.
근데 어차피 무적으로 하잖아.
음, 어,
크리에이티브로 하잖아. 그러면 그냥 이거 하나만 사도 그냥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
응. 맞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건데? 어, 야, 경험치 렉 걸려, 씨.
I believe I can fly.
뭐 여튼 짓도록 하- 지- 지을게요, 바로. 박물관을.
아, 지워야 돼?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어.
아, 나 철, 철, 철.
철 필요해?
어.
나 벽돌 계단도
오골드로 꺼내가세요. 님이 꺼내요. 꺼낼 수 있잖아.
오골드로 철이 블럭.
어우, 어우, 렉 걸려.
경험치 먹었어. 와.
아, 철블럭이 없, 안 보여.
이거 한 백 레벨 정도 되려나?
어우, 렉 걸려.
몬스터 다 죽이냐? 슬라임은 다시 살아난다.
분열돼서 살아났어, 슬라임. 내가 보고 있던 애들 다.
경험치 구슬도 다 없앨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뭐 여하튼 이어서 지어야겠다, 나는.
백십 몇이지? 육.
야, 이거 문이나 그런 것도 다 불, 그거에 해당돼?
응.
그럼 나 문.
문, 문은, 문도 사 골드.
나 이제 지은, 짓는다, 그럼.
어? 이미 짓기 시작했는데?
나, 문은,
시간은 제한 없지?
시간? 굳이 제한 없는데 너무 오래 걸리면은 바로 커트할 거야.
어.
음, 자른다는 얘기지?
응. 아, 이거. 이거 마크마스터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잠깐만.
<laughs> 그럼 짓기 편하잖아.
왜? 아,
야, 발판 어디 있냐?
이거, 아니면은 나중에 이 편으로 따로 만들든가. 그래야지.
이 편으로 따로 만들면 되지. 아, 마크 마스터가 훨씬 편하겠다.
와. 그럼 마크마스터로 다운받아서 들어올래?
근데 나 마크 마스터로 그거 하는 방법을 몰라.
야, 야, 난 그냥 마음대로 쓰고 싶은 거 써서 꺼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왜? 홍화도.
아니, 솔직히, 그지 않아?
너, 그래도 제한이 있는 거야. 아, 너 때문에 잘못 지었잖아.
아, 잠깐만, 너무 긴가?
아니다, 하우박물관을 지어야겠다.
나무 박물관이야?
어, 잠깐만, 배터리 없다.
뭐지?
잠깐만, 그 매, 그 잘못해서 메우는데 흙이 필요한데 그것도 따로 골드 내야 됩니까?
예. 예. 아, 그거는 프리, 흙블럭은 프리로 해드릴게요, 그럼.
굳이 하우가 박물관이 없지.
아니, 자연이 흙블럭이 흙블럭으로 메워야 되는데.
야, 근데 공룡 박물관이면 엄청 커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아직도 무슨 박물관을 지을지 생각을 못하겠어. 그냥 마크 희귀블럭 박물관 할까?
너무 쉽잖아.
왜? 상관없잖아.
아, 석영블럭으로
나 고기 박물관 할까?
고기를 전시하게?
응.
음식 박물관 어때? 음식 박물관.
어, 잠만!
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어, 나 철블럭 사라짐!
꺼내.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언제 나지요?
다섯,
당근의 계절.
하나,
응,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잠만, 이거 항상 낮으로 하면 안 돼?
알았어.
여덟, 아, 왜 이렇게 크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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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험아가, 아니, 스타님이 작은 거 아니에요?
님도 그럼 하우처럼 크세요?
아니요?
아니잖아.
나 왜, 아, 내가 왜 이렇게 크냐고?
하우는 너무 크고.
이게 커?
어.
박물관 짓긴 작은데?
무슨 박물관이길래 그게 작대?
야, 생각을 해봐. 실제 박물관이랑 비교하면은 겁나 작은 거야. 마크 블럭이 일 제곱미터인데, 일 세제곱미터인데.
하우야,
왜?
이거 혼자서 짓는 거잖아.
응.
근데 그렇게 크게 하면 언제 다 할 거야?
괜찮아.
집 바닥도.
왜 바닥도 갈아야지.
바닥도 깔아야지.
음, 아니, 바닥도 아직 못했어, 거의.
이게 커, 근데?
어, 나보다 작아.
작은데? 얼마나 작게 지으시게.
내가 생각한 크기는 이게 앞면이거든? 요게.
크네. 학교 같다, 근데 되게.
음, 그지. 이제 음식 장사는 눈에 띄게
아, 마크 마스터가 훨씬.
그냥 들어올래, 그걸로 그냥?
뭐 하는 거야. 야, 다이아블럭 얼마냐?
음. 다이아블럭도 오 골드.
왜 이리 싸노?
최고가 십 골드까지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다이아블럭은 오 골드야.
다이아블럭이 오 골드네? 도대체 뭐가 십 골드야?
에메랄드 블록? 마스카?
그것도 십오 골드인데?
뭐야? 뭐 이렇게 싸?
파는 사람 마음이지.
너네, 너네, 너가 돈 적어가지고 그러는 거지? 아, 진짜. 돈 너무 많아.
뭐 흉내내고 있어!
야, 이거 다음까지 해야 될 것 같아.
그런가? 뭐 여튼 나는 아, 일단은 이 울타리 삽니다.
다 잘라! 다 잘라.
사골대 울타리 사요.